앞으로 몇 주간 당분간은 민생과 경제, 그다음 그 한미 정상회담 후속 조치에 집중한다라고 이야기했어요.
민생. 음.
근데 지금 보름 동안 뭐가 일이 어떻게 된 겁니까? 그리고 이 일을 국힘이 주도해서 이렇게 끌고 왔나요?
어. 어, 그렇죠. 민주당이 주도했죠.
아니, 그렇잖아요. 대통령이 여야 대표 불러가지고 악수도 하고, 그 다음 날 원내대표 합의가 있-, 합의가 있었고, 그 다음 날이 대통령 백 일 기자회견이에요.
분위기 좀, 예. 교섭단체 대표연설. 예. 예.
그러면은 우리 다 경험 있어서 알지만 이게 짝짝 그림인 거잖아요.
어, 어, 어.
대통령실 주도에 여당하고의 협의를 통한.
네. 음.
근데 이게 다 깨지고 하는 게 그 장동혁이 세서 깬 겁니까 이게?
어, 누가 깼냐. 민주당이 깼다는. 예, 예, 예.
차 안에서 그렇게 한 거지.
어, 근데 이제 제가 지방선거까지 이제 가냐 이걸 여쭤봤던 게 지방선거에서 어쨌든 지금 뭐 구-, 국민의힘이 뭐 크게 변하지 않은 이상 민주당에게 어쨌든 유리한 구도일 텐데 민주당 내에서 공천을 받으려면 어, 수박이 안 돼야 되고 그러면은 이제 후보가 되기 위해선 점점 더 강한 목소리를 내야 후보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 아니겠어요?
네. 그렇게 되면은 민심하고 되게 괴리되는 거고, 아까 이제 뭐 서울시 이런 데는 모르는 거죠, 선거는.
예. 음. 아, 그렇게 되면 안심할 수 없다 민주당이라고 해서.
그렇죠. 네.